네, 다시 시작했습니다. <laughs> 어, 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들어오셔서 아까 계셨던 분 계시죠? 말씀은 안 하셨지만, 네. 어, 그 녹화했던 게 다 이렇게 날아갔어요. 인터넷이 갑자기 뚝 끊겨가지고 <laughs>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저와 아까 말씀 안 하신 분과의 무언의 대화, 둘만 대화였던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아까 오셨던 분이시겠죠? <laughs> 어, 채팅창에 성함을 안 남겨주셔서 누구신지를 몰라서 그냥, 그냥 아까 함께 했던 분이라고 생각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천연비누 만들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워낙에 책과 비타민 시간이죠. 근데 그 여러분들과 함께 여가 문화를 조금 더 이렇게 다양한 거를 좀 누리고 싶어서 그 지난번에 햇밀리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비누 만들기 공예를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어, 비타민에 오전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미 그 함께 만들어서 댁으로 가지고 가셨고요. 어, 출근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그 회원, 취업 회원분들을 대상으로 그 저희가 어제 이 만드는 재료를 키트를 만들어서 우편으로 발송해 드렸어요. 그래서 빠르면 오늘 받으실 수, 받으셨을 것 같고 늦어도 내일 안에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찍는 이 영상을 참고로 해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려고 준비한 비누공예 작품은 이거예요. 어, 천연 비누 만들기 세트 해가지고 이 세트를 제가 다 이렇게 이 안내 종이랑 함께 해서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그 저희가 지난 그, 어, 한, 한 두 달 전쯤에 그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있는 시간들도 많아지고 여가 시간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좀 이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여가 그런 기술들 이런 걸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취, 취미죠. 취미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우리가 되게 제한적인 취미를 갖고 있더라고요. 음악을 듣는다거나 뭐 책을 읽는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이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보내기도 유용하고 또 만들고 나서 내 생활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직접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회원분들이 아이디어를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비누를 만드는 거였어요. 근데 워낙에 그동안 그 비누 만들기라고 하면 비누 베이스를 사서 이제 글리세린이랑 비누 베이스를 녹여서 정량을 맞추어서 이렇게 끓여서 하는 그런 작업들, 그리고 틀에 넣어서 이렇게 굳히는 작업들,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걸로 이제 그동안 했었는데, 요 세트는 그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냥 내용물을 잘 섞어서 주물럭주물럭 만드는 다음에 굳히기만 하면 돼서 아주 손쉽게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안내문 참고하시면서 보셔도 좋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배송해드린 키트로 이제 하나씩 안내를 좀 드려볼게요. 화면을 살짝 낮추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그 봉지 파우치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우편을 보내드렸어요. 이 안에 보시면 이제 내용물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투명한 비닐봉지가 있고요. 요거는 다 만들어서 굳어진 그 비누를 바로 사용하지 않으실 때 보관하시는 용으로 쓰시면 되는 비-, 봉투고요. 이 상자 같은 경우에는 비누를 이 안에 넣어서 건조시키시면은 좋더라고요. 공간이 생각보다 좀 넓어요. 그리고 앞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버-, 건조시키셔도 좋고, 아니면 내가 만든 비누를 누군가에게 선물하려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 선물용으로도 이걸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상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들이 나와요. 이거는 이엠 워터라고 쓰여져 있어요. 이엠 워터. 네, 보이시나요? 제가 화면을 다시 키워볼게요. 그래서 이엠 워터. 그래서 이엠이 유용한 미생물을 줄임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엠이라는 거는 이제 실제로 이 안에 유용한 미생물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미생물, 유용한 미생물을 우리가 그런 비누나 뭐 이렇게 샴푸나 세제나 주방 세제나 빨래 세제 이런 형태로 쓰게 되면 얘네가 그 하수구를 타고 물과 섞여서 가면서 하수구에 그 유용한 미생물들을 퍼뜨리면서 수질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환경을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 이엠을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시죠. 그래서 그 이엠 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오렌지로 써 있는 건 이건 오렌지 향이에요. 저희가 총 세 개의 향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대개는 각자 다른 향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는 오렌지는 이제 과일 향이고 두 개는 아로마 향을 해서 하나는 티트리를 준비했고 하나는 라벤더를 했었어요. 그래서 랜덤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어떤 거를 받으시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바로 그냥 담아가지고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저마다 다 기능과 효능이 좋아서 여러분들 쓰시는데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엠 워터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약봉투 같은 봉지에 들어있는 이게 그 천연, 음, 천연, 뭐라고 해야 되죠? 천연 유래 분말이에요. 어, 선영씨 <laughs> 인사해 주셔서 감사해요. 반갑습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지금 저희 이제 어제 제가 이렇게 비누 패키지 보내드렸거든요. 요거 하나하나 들어있는 거 소개시켜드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선영씨 앞서서 제가 찍은 내용 한번 보시면 이거 설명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이엠 워터가 들어있다라는 설명 드렸고, 이건 천연유래 분말이라서 이거는 이제 주된 화장품의 이 비누의 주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 이것도 제가 그 이엠 워터도 세 가지 향으로 준비했듯이 이 성분도 세 가지를 준비를 했었어요. 이거는 이제 베이지색, 갈색처럼 보이죠? 요거는 제주 화산송이에요. 제주 화산송이 분말이고, 이것 말고 대나무 숯, 그건 검은색이고요. 그리고 약쑥, 초록색, 그래서 세 가지 분말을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랜덤으로 담아서 보내드렸어요. 각각 다 효능들이 좋은 것들이고 가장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거라고 해서 그 세 가지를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받으시는 거에 맞춰서 색깔이 좀 다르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비누 베이스예요. 이렇게 비누 베이스가 들어있고 이제 이게 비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씩 만들어 볼 건데요. 혹시 선영 씨, 그 저희가 어제 우편으로 넣어드렸는데 아직 못 받으셨을 것 같기는 해요. 어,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택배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비누 만드는 거 세트랑 그리고 그 미니 성탄트리 만들기 세트를 보냈거든요. 그래서 미니 성탄 만-, 성탄트리 만들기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진행을 할 거예요. 잘 가지고 계시다가 다음 주에 같이 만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미리 만들으셨다면은 사진 한번 찍어서 저희 그 비타민 다, 카-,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비누 베이스가 들어있습니다. 또 비누를 만드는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이 비누 베이스, 그다음에 이엠 워터, 그리고 천연 유래 분말, 이 세 가지가 주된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보내드린 이 담아드린 이 봉투를 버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봉투로 이제 이 비누를 이 봉투에 담아서 만드는 거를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 봉투를 먼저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봉투를 여신 다음에 이 천, 그 비누 베이스를 먼저 봉투에 담는 거예요. 가위로 좀 잘라볼게요. 사실 이거 다 만드는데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자, 넣었죠. 자, 넣은 다음엔 먼저 이 안에 이게 비누 베이스죠. 이 비누 베이스 안에 이 천연 유래 가루를 분말을 먼저 넣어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여기 잘 이제 자르기 편하게 이렇게 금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으신 다음에 가루가 휙 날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뜯어서 이 봉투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루 하나도 빠짐없이 <laughs> 다 넣어볼게요. 왠지 제주 화산송이가 왜 화장품 회사 이렇게 화장품 가게 가면 제주 화산송이 들어있는 화장품이나 뭐 이렇게 클렌징 제품들이 많이 있는 걸 봤어요. 티비에서도 선전하더라고요. 그 유난가? 누가 제주 화산송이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응, 이걸로 닦아서 그렇게 예뻐지면 좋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가루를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담았고요. 이제 이 안에 공기를 조금 넣은 상태로 지퍼백을 잠글 거예요. 공기를 빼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 이걸 하니까 공기를 빼지 말라고 하니까 그 김모 선생님께서 여기다 이렇게 후 불면서 바람을 넣기도 하셨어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바람을 넣은 상태로, 공기를 넣은 상태로 한번 이렇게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공기를 이렇게 넣은 상태로 지퍼백만 닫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닫으면은 이렇게 공기가 좀 빵빵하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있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흔들어 주세요. 색깔이 고루고루 잘 섞일 수 있게 많이 많이 흔들어 주세요. 이 분말의 색깔이 이제 그 비누의 색이 되니까 많이 많이 흔들어 주실수록 좋아요. 그래야지 색이 더 자연스럽게 나오겠죠? 섞다 보니 <laughs> 바람이 어느새 빠져서 한 번 더 이렇게 좀 보고 한 번 더 닫고서 또 한 번 저어볼게요. 흔들어 볼게요. 또 빵빵해졌어요. 빵빵해져야 이게 잘 흔들리더라고요. 마치 그 라면 부숴서 <laughs> 먹을 때 흔드시는 것처럼, 스프 넣고 흔드는 것처럼 많이 흔들수록 좋다고 합니다. 자, 제가 너무 과하게 흔들었는지 이 <laughs> 책상 앞에 가루가 같이 떨어졌어요. 자, 이제 한번 섞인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하얀색 베이스가 이렇게 잘 섞였어요. 이제 다시 지퍼백을 열을 거예요. 잘 섞였나 한번 보고, 어, 색깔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향기를 더해주는 이 이엠 워터를 여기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흔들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슉 흔드셔서 이렇게 뚜껑을 여시고, 음, 어우, 향기가 아주 상큼해요. <laughs> 이 봉투 안에다가 그대로 넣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봉지에 닿지 않고 바로 내용물에 닿게 넣으면 좋을 거라는 저만의 생각이 좀 있어요. 왠지 그 여기에 붙는 것보다 더 그 내용물에 이 워터가 잘 섞이지 않을까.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람이 공기를 빼지 마신 상, 빼지 않으신 상태로 이렇게 뚜껑을 좀 닫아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공기가 좀 빵빵하게 찼죠? 이렇게 빵빵하게 좀 찼습니다. 좀 돌려도 봤고요. 또 똑같이 흔드는 거예요. 아까 흔들 때보다 더 많이 흔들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흔들어서 얘가 뭉쳐질 수 있도록 계속 흔들어 주시라고 합니다. 이게 워터가 들어가니까 이제 이 그 가루 덩어리로 있었던 애들이 이렇게 흔드는 동안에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치게 되더라고요. 소리도 벌써 좀 단단해지죠? 계속 흔들어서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흔들어 주세요. 공기가 하다 보면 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열어서 다시 또 닫고 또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하면서 이거를 벌써부터 해서 뭉치시겠다고 이 상태로 주물럭거리게 되면은 비누가 이렇게 찌꺼기처럼 이렇게 여기 안 뭉쳐지고 이렇게 남더라고요. 가급적이면 그러지 마시고 그냥 흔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지퍼팩 상태에서는 주무르지 마시고 그냥 흔들어만 주세요. 이제 좀 세우고서 흔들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열심히 흔드는 사이에 한 번 더 들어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미 이 작업을 다 다른 분들은 하셔가지고, 어, 유튜브에 참여하시는 분이 수가 적으신 것 같아요. 이미 만드셨기 때문에 뭐 더 보지 않겠다 <laughs> 그러신 의도이신 것 같아요. 하긴 다 만들어서 댁으로 가져가셨으니까 뭐. 그쵸? 오, 저는 이게 세 덩이로, <laughs> 세 덩이가 됐어요. 조금 더 흔들어서 한 덩이가 되도록 한번 뭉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좀 가볼까요? 떨어져라! 됐다. <laughs> 조금 팔이 아픕니다. <laughs> 근데 그 고르게 잘 섞이고 그 우리 피부를 맑게 해줄 비누가 될 거라는 기대로 <laughs> 잘 섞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된 것 같아요. 근데 한 덩이로 잘 보시면 이제 이렇게 한 덩어리로 뭉쳐졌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한 덩어리로 뭉쳐진 거고요. 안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에 보이시죠? <laughs> 약간 색깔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덩어리가 됐어요. 이제 얘가, 아우, 충현씨 어서오세요. 충현씨 오늘 만들어 가셨다고 들었어요. 아우, 잘하셨어요. 자, 이제 얘를 이제 덩어리를 만들 건데요. 이때는 비닐 장갑을 좀 끼시는 게 좋아요. 바로 손을 닦으셔야, 어, 비누니까 어차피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또 손 닦고 뭐 이렇게 좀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비닐 장갑을 끼시고 이제 덩어리를 꺼내실 건데요. 음, 향기가 좋아요. 이렇게 덩어리 꺼냈습니다. 이제 이거를 주물럭 주물럭 하면서 이제 모양을 이제 만드시면 되는데요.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시면 돼요. 이게 한 덩어리 사이즈가 대략 이 정도가 돼요. 두께 이 정도 되고요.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크게 한 덩어리로 하셔도 좋고요. 작게 두 덩어리 하셔도 괜찮고요. 어, 모양은 동글게도 괜찮고 네모도 괜찮고요. 원하시는 모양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보니까 대부분 다 그냥 약간 둥글넓적하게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로 만드시는 부분들이 대부분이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걸 반을 좀 나눠볼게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하나는 동그랗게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조물조물 해서 꼭, 그, 꼭 네모반, 완전 동그랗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내 마음에 드는 모양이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저희 애기가 좋아하는 하트 모양으로 한번 <laughs> 해볼까요? 하트 뭐 어렵지 않아요? 그냥 동그랗게 한 다음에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한 번만 딱 집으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다들 동그라미 모양을 많이 만드시니까 그냥 재미삼아 하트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어 놓으면 세수하면서 그냥 아, 나를 사랑하자 막 이런 마음도 좀 들 것 같고, 그냥 아유 귀엽다 비누 뭐 이런 생각도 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일단 하나 만들어 봤고요. 자, 이렇게 하나 완성했습니다. 네. 이거 만든 거 이 아까 지퍼백 위에 그냥 올려놓고요. 또 반쪽이 남았죠? 이거는 네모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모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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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찝으면서 여기도 양쪽도 평평해야 되니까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 금방 네모가 되겠죠? 왠지 시골에 띄우는 메주 같은 <laughs> 모양이 되고 있어요. 하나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두 개를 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은 게, 어, 비누를 그, 뭐죠? 그, 나누어서 좀 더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나누는 것도 괜찮겠다. 음, 제가 좀 주, 더, 좀 더 주물러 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네모 모양도 만들었습니다. 일단 비누를 장갑을 잠깐 벗을 거고요. 이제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이렇게 종이 상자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이 상자 안에 이걸 접어서 넣어서 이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이 비닐에다 넣게 되면은 얘가 충분히 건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상자 안에 넣어서 보관하시는 편이 더 좋으시고요. 음, 그 여기 보시면 여기 다 이렇게 방법이 있고요. 건조는 한 오 일 정도 충분하게 말리시는 게 좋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오 일에, 오 일 정도 그냥, 그냥 실내에 방에 이렇게 놓으세요. 그럼 향도 좋아요. 그래서 그 말리시고 난 다음에 다 마르면은 그때 이 비닐봉투에 담아서 보관하시면 좋고요. 육 개월 안에 사용하는 권장드린다고 해요. 왜냐면 이게 다 천연 성분이다 보니까 그냥 두게 되면은 그 상할 수 있잖아요. 화학, 화학자, 화학 용품들, 그러니까 화학 물질이 들어있는 성분들이 들어있는 것들은 좀 유통기한, 유효기간이 좀 긴데, 어, 이런 천연 성분들은 좀 짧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거잖아요, 사실은. <laughs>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좋고요. 만드신 건 육 개월 안에 쓰시면 좋고요. 뭐 세수하실 때 쓰시든지 아니면 뭐 그 샤워하실 때 몸 닦을 때 쓰셔도 좋다고 합니다. 저 아까 만든 하트 여기 안에 한번 넣어볼게요. 두 개가 들어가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이 안에다 이렇게 넣었고요. 하나 이렇게 넣었고요. 그리고 요거 네모, 네모 모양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죠? 두 개 한번 다 넣어서. 어, 두 개가 안 들어가요. 하나는 따로 빼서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서 하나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건조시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어, 나 이거 만든 거 너무 괜찮아서 누군가한테 선물하고 싶어 하시면은 다 말리시고 난 다음에 이 상자에 넣지 마시고 댁에서 하시는 거니까 종이 하나 같은 거 깔고 그 위에다가 말리세요. 그리고 말리실 때 팁이 하루 이렇게 말리시고 난 다음에 다음날 한번 뒤집어 주세요. 그럼 뒤도 마를 수 있게요. 근데 얘가 한쪽만 계속 말리게 되면은 뒤는 하얗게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좀 모양이, 색깔이 좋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말리셔도 좋고요. 그리고 말리실 때 그 다음날 좀 모양을 바꿔서 밑에 깔려있는 부분이 공기와 접촉하면서 잘 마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천연비누 만들기 강의 그 한번 해보았고요. 여러분들 그 받으신 대로 댁에서 한번 재미있게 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만들어 드렸던 이 모든 내용이 여기 이렇게 설명서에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천연비누 만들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이렇게 들고서 마무리할까요? <laughs> 어, 선영 씨도 이거 예쁘게 잘 만들어 보시고요. 음, 만드신 거 사진 찍어서 저희한테도 보내주시면 우와 잘 만드셨다 박수 짝짝짝 쳐드리겠습니다. 오늘 충현 씨도 만드시느라고 애쓰셨고요. 어, 끝날 때가 됐는데 한 분이 더 들어오셔서 지금 네 분이 <laughs> 계세요. 오늘 저희 천연비누 만들기 했고요. 그 오늘 그 비타민 출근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여기서 만드셨거나 직접 댁으로 가져가셨고요. 안 그러신 분들, 선영 씨나 이렇게 좀 멀어서 출근 어려우신 분들은 어제 제가 다 포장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렸어요. 우체국 택배로 또 갈 겁니다. 그래서 잘 받으시면 이렇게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선영 씨. 오늘 비누 만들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